안녕하세요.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통해 인생의 기쁨과 의미를 전하려는 저의 노력에 항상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기연TV에서 이번에 멤버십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저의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널리 알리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 멤버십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이기연TV의 후원자가 되십니다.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의 후원은 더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지 않으시더라도 계속해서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기연TV를 더욱 사랑해 주시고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음악이 있어 아름다운 삶, 이기연 오페라 연구소의 이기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